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그 신실하신 언약을 성취하시고 이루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봅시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 주의 얼굴만 구할 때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함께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거하는 삶 사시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3월 31일 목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이 아침을 시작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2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둘러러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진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길에 시장하신 주님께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시고 무엇을 얻고자 하였으나 아무것도 얻지 못하자 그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그런데 무화과는 보통 5월에서 6월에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므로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당시에는 열매가 맺히는 때가 아니었어요. 그러므로 주님이 저주 사건과 관련해서는 논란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은 매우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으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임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따라서 이 사건은 곧 이어 나오는 성전 정화 사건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즉 성전 정화 사건이 타락한 유대 종교에 대한 주님의 파산 선고였다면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은 이스라엘에 대한 멸망의 선고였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 두 상징적인 사건은 AD 70년에 있던 예루살렘 멸망과 성전 파괴로 구체화됩니다. 한편 주님은 일요일에 이어 이날 곧 목요일에 재차 성전을 방문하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보시고 즉시 그들을 쫓아내심으로 성전을 깨끗하게 정화하셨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타락한 유대 종교를 결코 용납하실 수 없는 주님의 공의로운 성품을 드러내신 것이죠. 예루살렘 입성 사건이 자유와 평화를 위한 평화의 왕으로서의 주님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사단의 무리를 내어 쫓으시고 이기시는 심판과 승리의 왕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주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주님의 공생애 사역 기간 중 두 번 있었어요. 본문 외에 또 다른 하나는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에 기록되고 있는데 이는 주님의 공생애 사역 초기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이처럼 이미 주님의 사역 초기에 성전 정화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성전이 장사꾼으로 들끓고 있다는 사실은 당시 유대 종교가 얼마나 세속화되었는지를 단적으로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후반부에 보면 주님께서 월요일 아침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열매 없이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바 됐는데 화요일 아침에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도중에 보니 주님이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라 있었어요. 그러면 제자들이 놀라 주님께 무화과 나무가 말라 버린 사실을 말하였고 그들은 이것을 기회로 능력 있는 기도에 대한 교훈을 주신 것이에요. 그 내용은 믿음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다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교훈은 주님께서 승천 후 복음사역에 매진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매우 큰 힘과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 더 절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2절부터 14절까지 살펴보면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 이야기는 성전 척결 사건 앞뒤에 있기에 이는 성전에 대한 심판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예수님이 열매를 찾으실 때는 늦은 무화과가 열리기 전에 나는 이른 무화과를 따먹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이때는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른 무화과를 먹을 수 있는 시기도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잎만 무성했고 열매가 없는 이 나무를 주님은 저주하시죠. 주님은 이를 통해 외형과 외식에 치우쳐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우리의 모습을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봉사와 기도, 직분의 잎사귀가 무성하다 해도 영혼 구원의 열매가 없으면 소용없는 겁니다. 내 곁에 사람을 살리는 열매가 없으면 결국 메마른 인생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15절부터 19절까지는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그곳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십니다. 당시 성전 뜰에는 돈을 환전하는 자들, 짐승을 교환하거나 구입하는 자들로 북적였고 대제사장들은 이곳에서 나오는 이익을 챙겨 폭리를 취했어요. 이에 예수님은 분노하시며 매매꾼들을 내쫓고 환전상들의 자판을 둘러 엎으심으로 성전을 정화하십니다. 그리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말씀을 상기시킵니다. 성전인 내 만에도 더러운 것에 쌓여 있으면 주님이 둘러 엎으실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나의 기도가 응답받으려면 먼저 내 죄를 둘러엎고 회개해야 한다는 것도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20절부터 26절까지는 예수님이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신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버려요. 이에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으라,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라고 하십니다. 내게 열매가 없음을 회개하며 기도할 때 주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문제는 회개 없이 기복으로 또는 정욕대로 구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사람은 먼저 상대방을 용서하고 그의 관계를 회복해야 한다는 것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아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응답받는 기도는 자신의 비참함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기도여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25절 이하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하기 원합니다. 25절은 기도할 때 이웃과 불편한 관계에 있다면 우선 그를 용서해야만 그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된다는 영적 진리를 선포해요. 여기서 보면 서서 기도할 때라고 되어 있어요. 이는 서서 두 팔을 높이 올리며 자신에게 닥친 위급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아뢰는 자세예요. 이러한 기도의 응답을 받으려면 이웃과의 화목을 도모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주님이 가르치시는 겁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다른 곳에도 나타납니다. 주님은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기 전에 먼저 형제와 화목할 것을 가르치셨어요. 또한 주님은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죄를 먼저 용서할 것을 주기도문을 통해 가르치셨습니다. 나의 문제보다 우리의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만 나도 이웃도 하나님의 축복을 얻을 수 있다는 비밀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즉 이웃과 화목하는 중에 드리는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나 자신의 어떤 문제가 있어 지금 하나님께 아뢰고 있다면 먼저 우리의 문제가 없는지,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문제가 있는지, 내가 용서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지를 먼저 점검하고 그것을 풀어야지만, 이 땅에서 풀어야지만 하늘의 문제도 풀리는 거예요. 기도는 성도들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꼭 기도는 핵심입니다. 근데 기억합시다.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기도 자체의 상급이 있고, 또한 온전한 기도의 응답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를 풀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 얼굴을 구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을 때 온전한 기도 응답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소원과 마음가짐 가운데 함께 기도하며 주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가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받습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 그리고 온전한 믿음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가복음 11장 말씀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적용해 보기 원합니다. 외형적인 신앙이 아니라 정말 주님과의 친밀한 그 사랑 가운데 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모든 교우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축복합니다. 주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셨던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주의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바라보며 온전한 기도로서 풀어내며 주님을 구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